이전 영상에서 김관진 국가안보실장 시절 벌어진 DMZ 목함지뢰 매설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이 사건 말고도 레전드 사건들이 더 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사건이 뭐냐면 바로 아덴만 여명작전. 이때는 국방부 장관으로 재임하던 시절에 벌어진 사건이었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2011년 1월 15일에 우리나라 선박 3호 주얼리호가 소말리아 해적한테 납치됩니다. 그러다 보니 선박에 타고 있던 선원들을 구출하기 위한 작전이었죠. 이 작전에서 역시 참군인다운 모습을 보여준 김관진 장관이었는데, 자, 오늘의 1급 비밀, 이전과는 다르게 강경한 모습을 보여준 김관진 장관, 아덴만 여명작전 편 지금 시작합니다. 2010년 12월 4일 연평도 포격 도발 이후에 국방부 장관으로 취임한 김관진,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단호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동으로 응징한다. 언제까지? 적이 굴복할 때까지. 예.
이렇게 장관 부임부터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주며 승승장구하던 그때 취임 이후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아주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소말리아 해적에 의해서 우리나라 선박인 3호 주얼리호가 납치된 것이었죠. 아니, 소말리아 해적이 왜 우리나라 선박을 납치하지? 뭐 이런 의문이 드실 텐데, 그게 사실 이 사건이 벌어지기 전부터도 우리나라 선박은 소말리아 해적의 주 타깃이었습니다. 납치를 해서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협상을 하기 위함이었죠. 근데 또 우리나라는 대부분 인질들의 몸값을 지불하는 형태의 협상을 진행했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말리아 해적들 사이에서 한국 선박은 돈이 된다, 뭐 이런 소문이 났던 거지. 실제로 이 3호 주얼리호가 납치되기 전까지 한국 선박은 총 7번이나 소말리아 해적한테 납치됐는데 이 중 6번이 몸값을 지불하고 풀려난 경우였다고 하죠. 그 중에서도 2010년 11월에 납치돼서 216일 만에 풀려난 3호 드림호는 몸값으로 950만 달러, 한화 약 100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얘네들이 우리나라 상대로 해적질을 안 하겠냐고. 게다가 2007년에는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바로 샘물교회 선교단 아프가니스탄 피랍 사건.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샘물교회? 네, 그게 경기도 분당에 위치한 샘물교회 신도들이 아프가니스탄에서 납치된 사건인데요. 소말리아 해적과는 크게 연관은 없지만 인질들을 납치해 대가를 요구했던 사건입니다. 근데 문제가 당시 아프가니스탄이 여행 자제 구역이었던 거야. 이슬람 무장 세력 탈레반 다들 아시죠? 그 당시에 이 탈레반들이 수감 중인 동료들을 석방하기 위해 한국인들을 납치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정부 측에서 아프가니스탄 여행 자제를 부탁했는데 이 샘물교회 신도들이 이를 무시하고 아프가니스탄으로 간 거죠. 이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하고 있던 차에 결국 우려대로 선교 활동 중 탈레반에게 납치당합니다. 모두의 예상대로 탈레반은 무리한 요구를 하게 되죠. 아프가니스탄에 파견한 한국군 모두 철군하고 아프가니스탄 정부가 수감한 탈레반 인원 전원 석방해줘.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조건이야? 근데 또 대한민국 국민의 목숨이 달려있는 문제다 보니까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결국 당시 합참의장으로 있던 김관진 합참의장은 특전사 요원들을 아프가니스탄 현지에 급파합니다. 그리고 인질 구출 작전을 준비하게 되죠. 그런데 당시 상황상 상당한 피해를 각오했다 보니 결국 노무현 대통령은 협상을 통해 인질을 빼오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대한민국 정부는 탈레반과의 협상을 진행했는데, 근데 얘네들이 뭐 말이 통하는 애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빠르게 협상을 진행하진 못했고 결국 우리 국민 2명이 사살된 뒤에야 돈을 주고 인질을 빼올 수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얼마의 돈을 탈레반에게 줬냐면 아랍에서 추정한 몸값이 200만 파운드, 한화 약 378억이었죠. 그러다 보니 당시 김관진 합참의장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할 바엔 특수부대 보내서 싹 쓸어버리고 인질 구출하는 게 낫겠는데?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거지. 결국 2011년에 벌어진 3호 주얼리호 납치 사건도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작전을 전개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아까도 말했듯이 이때가 국방부 장관으로 취임한 지 불과 한 달밖에 안 됐던 시점이라는 거였죠. 그러니까 삐끗 잘못하면 바로 모가지인 상황인 거야. 그러다 보니 김관진 장관의 측근들도 몸 좀 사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거에 몸을 사리는 인물이 아니었죠. 내가 장관직에서 잘려도 상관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책임은 내가 다 질게. 아, 스바 이렇게 단호한데 어떻게 더 말려. 그냥 한번 직진해보죠. 그렇게 그는 군사작전을 계획하게 되고 이제 이명박 대통령의 결단만 남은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이명박 대통령은 김관진 장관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는데, 그 인명피해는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 사상자가 2명 이상 나오면 사퇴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다가 새벽작전을 진행하는 걸로 하죠. 그렇게 아덴만 여명작전이 시작됩니다. 당시 1차 구출작전이 이미 시도된 상태였는데요. 배를 납치한 소말리아 해적들은 배를 끌고 소말리아로 향하고 있었죠. 이런 상황이었다 보니 이명박 대통령은 청해부대에게 해적 소탕과 인질 구출을 명령했습니다. 그렇게 인근에 파견되어 있던 구축함 최영함이 3호 주얼리호로 추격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 해군이 도착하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3호 주얼리호의 석해균 선장은 기지를 발휘합니다. 어? 이거 조타실에 문제가 좀 있는데? 아, 잠깐 배를 멈춰야겠어요. 뭐? 아, 빨리 고쳐! 이렇게 해적을 속이고 배를 잠시 멈췄던 거지. 그리고 영어로 해운사 측과 통화를 하면서도 중간중간 한국어로 상황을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석해균 선장이 기관장에게 지시한 내용이었는데, 엔진 오일에다가 빨리 물 타! 그렇게 선박은 서다가다를 반복하며 제대로 된 속도를 내지 못했죠. 결국 해군은 배가 소말리아에 도착하기 전에 인근으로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해적들이 당연히 빡이 친 상태였는데, 그러던 그때 옆으로 몽골 배가 지나가는 겁니다. 아, 안 그래도 짜증나 죽겠는데 적어도 그냥 뺏자. 이렇게 몽골 상선을 추가로 뺏으려고 했던 거지. 결국 해적 4명이 3호 주얼리호를 떠나 몽골 상선으로 향했는데 해군은 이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해군은 링스 헬기와 고속단정 두 척을 진입시켰고 위협사격을 통해 해적선을 무력화했는데 결국 이 교전으로 인해 적의 전력을 약화시킬 수 있었죠. 하지만 이 1차 작전에서 우리 측 부상자가 생기게 되고 다시 전열을 가다듬기로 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된 2차 작전. 이때 김관진 장관이 계획한 구출 작전을 실행하게 되죠. 그런데 이 2차 작전을 계획하면서도 꽤나 많은 고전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납치 사건에서 인명피해를 우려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러다 보니 이명박 대통령은 며칠 동안이나 고심했다고 하죠. 결국 이명박 대통령은 김관진 장관이 계획한 구출 작전을 승인하게 됩니다. 승인하면서까지도 단 한 명의 인명피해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여러 차례 강조했다고 하죠. 하지만 상황은 여의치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소말리아 해적들이 매년 수십 척의 배를 납포하고 있다 보니 많은 인질들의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었죠. 때문에 소말리아 해적을 상대로 한 소탕 작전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단을 내린 이명박 대통령과 김관진 장관은 곧바로 2차 작전에 돌입하죠. 일단 헬기에서 사격을 하고 최영함에서 배 근처로 함포 사격을 하면서 이목을 끕니다. 그 사이 UDT 실팀은 고속단정 세 척에 나눠 타서 배에 접근하죠. 그리고 배에 승선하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인질 구출 및 진압 작전을 펼치는데요. 장장 5시간 동안 작전이 이어집니다. 결국 해적들과의 교전 끝에 해적 8명을 사살하고 5명을 생포하게 되죠. 이렇게 아덴만 여명작전은 아군과 인질 그 어느 쪽에서도 사망자가 나오지 않은 채 성공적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UDT 실팀에서 3명의 부상자가 나오긴 했죠. 게다가 아까 그 시간을 지연하는 데 성공한 석해균 선장 역시 총탄에 맞아 부상을 당했는데요. 곧바로 해군 장병 3명의 피를 수혈받고 헬기를 통해 오만 남부의 한 병원으로 후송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지 의료진으로는 그를 살리긴 역부족이었죠. 결국 아주대학교 의대 이국종 교수팀이 현지에 급파되게 되는데 오만에서 수술을 진행하긴 했지만 석해균 선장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한국으로 옮겨서 수술을 진행해야 살릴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반 여객기 혹은 군용기로는 환자를 이송할 수 없었던 거야. 결국 의료 전용 비행기로 이송을 해야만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스위스의 회사랑 접촉해서 겨우 비행기를 구했죠. 이제 대금 지급 보증을 서기만 하면 출발할 수 있는 상황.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에서 확답이 늦어지고 있던 겁니다. 바로 그때 이국종 교수가 한마디 하죠. 아, 내가 보증 설 테니까 빨리 환자를 이송하시죠. 이 가격이 무려 4억 원이었다고 하니까 진짜 엄청났던 거지. 결국 이국종 교수로 인해 석해균 선장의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모두의 노력으로 사망자가 나오지 않은 채 작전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죠. 이 부분에서 아덴만 여명작전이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는 것입니다. 해상에서 인질극을 벌였는데 사망자가 안 나왔으니까 이런 일은 극히 드문 것은 당연하고 한국에서는 첫 해상 인질 구출 작전이 이런 대성공을 맞이했던 거죠. 특히 이전까지는 매번 협상에 끌려다니며 거액의 돈을 지불했던 것과는 달리 성공적인 인질 구출 작전이었던 것에 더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대성공을 기록한 아덴만 여명작전을 진두지휘한 김관진 국방부 장관은 전 세계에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되죠. 자, 그럼 또다시 대한민국 국민이 인질로 잡히는 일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진실만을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